어? 와, 신규 변형물 드디어 나왔네. 잠깐만, 생명력 오와 오 골드로 시작합니다. 내 영웅이 한 번에 받는 피해가 일로 고정된다? 이야, <laughs> 미친. 아니, 다섯 번 지면 그냥 뒤지네? 야, 뭐 어떡하냐 이거. 아, 모르겠다 나도. 생각해봐요. 오 골드 시작이잖아요.
제가 가장 아끼는 지휘관께서 돌아오셨군요.
맞죠?
시작할 준비는 해보자고요.
그러면 육십오 골드에 좀 더 빠르게 다가갈 수 있다 라는 거죠. 야, 근데 일 턴에 up 안 하는 미친놈들은 없겠지 설마? 아니, 이 자식도 up 안 하는데? 아니, 벌써 목숨 하나! 아니, 벌써 목숨 하나 깎였는데요?
응원하고 있을게요. 아,
아니, 이딴 거 하나 살 거면 그냥 up을 하라고, 미친! 아, 근데 오무라서 그냥 up하면 돈 버리는구나. 아...
새로운 하... 최선 다해볼게요.
데스윙이라서 톱니콥터 괜찮을 것 같은데? 야, 근데 이거 마나 커브가 좀 어렵다. 이 모드에 맞는 마나 커브를 찾아야 되겠는데?
매콤한 프레첼 겨자를 준비했거든요. 잘, 네 배당률 마음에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
이게 맞지 않을까? 아니, 한눈 벌써 빡종했는데요?
하수인 톡톡히 해.
야, 근데 토림인데 일 골드씩 남기는 거 개꼴 받네? 이거 맞아? 토림 영능 손해 좀 보자. 야, 이거 근데 진짜 싸움 억까 한번 당하는 거 타격 좀 크겠네? 절대 져선 안 돼. 오, 다행이다. <laughs>
새로운 하... 좋습니다. 더 좋은 하수인들을 데리고.
두 개는 얘기가 좀 다르긴 한데. 근데 사 렙 찍었는데 얼려서까지 먹는 건 좀. 근데 이게 초반에 막 이악 물고 이기는 전략을 짜는 것도 물론 하나의 방법이 될 수는 있지만 결국 그렇게 가면은 후반에 절대 못 이기기 때문에 고점을 보는 게 맞지 않나. 그니까 사실상 이게 얼방이 네 번 있다고 생각을 한다면 초반에 배째는 게 오히려 좋을 수도?
심지어 켈투까지 있는데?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.
개꿀인데 그냥? 저질러 버려야 되겠다. 안되겠다. 다음 턴에 정찰병 육 발도 갑니다. 응, 나 어차피 목숨 지금 현재 세 개야. 몇 댐을 맞아도 안 죽어. 베이스에서 모르글이 튀어나오게 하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해요. 와!
하수인들이 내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지지! 어?
하수인은 줄었지만 확보했.
이러면 얘도 사야 되겠는데?
카드는 거짓말 못한다고.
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.
행운의 여신은
야, 돈복사 조금만! 칠, 칠 남았어. 모르글 이번에 얻을 수 있긴 한데 한 턴만 참아보죠? 솔직히 없어도 이길 것 같긴 함.
비밀이고요.
What? What? 응, 아무리 때려봐. 일 뎀이야.
전투의 열...
아무튼 난 터뜨리기 시작했어. 아니야, 틀릴 거야. 행운의 여신은 내 카드는 거짓말 못한다고. 이런 꼴로 죽을 순 없어.
오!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제발 베이스 제발! 제발 제발 제발! 아, <laughs> 제발! 제발 베이스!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어? 야, 멀록 발견해. 멀록 발견.
아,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정말 최고야. 카드는 거짓말 못한다고.
아직 역전할 수 있어요.
꼭? 아, 개까비. 아, 아 근데 질 뻔했는데요? 애들 왜 이렇게 세요? 아니 모르글 없었으면 질 뻔했는데요?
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 이야, 아주 드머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 제 모험이 이제 시작되는군요.
하늘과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.
오, 황금이 내 취향은 금리, 내 모자에 골드.
사랑의 매.
저 하수인은 군요.
야, 신바람! 드라카리로 손으로 다시 올려! 손으로 다시 올려서 베이사가미로 다시 꺼내. 근데 솔직히 칠십팔, 이백십일 안 지지 않을까? 와, 근데 육 연승 중인 친구긴 하네. <laughs> 근데 육 연승인데 옆에 피해 표시에 일 뎀씩 때리는 거 보니까 왜 이렇게 약해 보이냐?
씀씀이는 좋더라고요.
아! 어차피 못 먹었지만 가슴 아픈걸? 자, 목숨 한 개 차단 갑니다. 목숨 한 개 차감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해버렸고요. 베아가! 베아가야!
행운의 여신은 내
베아가 어딨니? 우리 베아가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오, 황금이 최고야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제 무드수를 보여드릴까요?
계십니다요.
베이스로 굴리는 거 포기냐고요? 아니요. 베이스로 굴리기 위해 손으로 다시 올린 겁니다. 자, 입 딱 벌리고 있어라. 갑니다. 야! What?
힘든 싸움이었나요?
오!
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세요.
개같이 우승!
어떻게 돼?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공부 정신이 아주 중요한 일엔 특별한 폭탄 필요하다. 아직 포기하긴 일러요.
이따다키마. 이따다키. 아, 나 진짜.
하수인들이 제 몫을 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
어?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
야, 저거 겁나 맛있겠다, 저거! 와, 저거 진짜 개맛있어 보인다. 야, 제발 한 입만 꼭 해보자, 제발. 야, 배아가를 좀 잡아봐, 미친놈아. 아니, 미친, 나오지도 않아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
밀지 말고 뒤로 가십시오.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
저 얘도 손에서 손에서 맛있는 거 하나 튀어나올걸? What?
하수, 이 하수 아주 철.
그냥 어이가 없어가지고. 그냥 어이가 없어.
최선을 다해볼게요.
아니 근데 베이스에 도발 거는 건 좀 에반데.
내 취향은 금리, 내 모,
이 하수인들 좀 보세요.
금리, 내 모자의 골.
이번에도 안 나갈 것 같은데? 저게 삼십육이었잖아. 모르겠다 나도. 아, 그냥 모르그를 올려놓고 베이스 아가미에서 수박 두 개 튀어나오게 할까? 아니 그게 맞지 않을까? 아니 이 자식 먹질 못해요. 먹질 못했어. 에바야. 준내 화나.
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그냥 먹기로 키워. 이 자식 먹기로 크는 게 더 잘 크겠네 이 자식. 와 벌써 맛있어. 이 자식 모르글 내니까 귀신같이 잘 죽네? 오야 한 사이클 더 둘러간다. 와 맛있어. 오 맛있어. 진짜 얼마만에 밥 먹는 거야. 어우 맛있어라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큰 결심하자. 큰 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안 합쳐지면은 큰 결심해야 되겠는데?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어? 말굴 쓰는 게 낫겠는데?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아요.
그가자. 둘 중 하나는 무조건 죽는다.
이요.
귀여운 자식 동날먹으로 전환해놨네? 야 친구야.
꼭! Yummy! Yummy yummy! 푸! 컷! 너무 달콤해!